하는 거죠. 자, 두 번째 literacy는 신학적 literacy입니다. Theological literacy예요. 자, 신학적 literacy는 무슨 의미를 제가 말씀드리고 싶으냐면은, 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신에 대해서 우리가 안다고 생각을 해요. 자, 난 신앙생활 10년, 20년 했으니까 난 기도 딱 하면은 뭐 하나님이 나한테 어떻게 하는지 알아. 이 우리의 신학적 literacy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우리는 신에 대해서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자, 신은 우리가 무한자라고 그래요. 무한자. 인간은 유한자예요. 유한한 인간이 무한한 신에 대해서 다 파악할 수 있는 사람은 이 세계에 아무도 없어요. 인간의 유한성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인식의 유한성을 말하는 것이기도 하고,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삶과 시대적, 정치적 정황, 문화적 정황에 늘 우리의 사유방식은 제한되어 있다고 하는 것을 의미하게 돼요. 그 유한한 인간이 이해하는 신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지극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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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점 하나에 불과한 거예요. 그 점 하나조차도 왜곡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기도만 막 하면은 하나님이 막 그 돈도 막 주고 성공하고 아파트 당선되게 하고 자식들 입학에 텅텅 붙고 그러한 신을 이해하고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은 그러한 신은 예수가 자기 집도 없다고 한탄했잖아요. 예수님 노숙자였어요. 지금 우리 식으로 하면 노숙자입니다. 홈리스예요. 그래서 미국의 시카고나 몇 개 도시 가면 이 홈리스 예수 상을 의자에 이렇게 해놓은 데가 있어요. 예수의 모습은 그렇게 화려한 멋진 옷을 입은 그 모습을 우리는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예수님 스스로 나는 집도 절도 없다라고 고백했어요. 그러니까 이 우리의 신학적 literacy는 뭐냐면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의 신이해, 예수에 대한 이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자명하다고 할 수 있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신학에는 신에 대해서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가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하나는 via positiva라고 해서 하나님은 이렇다라고 하고 얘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또 다른 하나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 신이 아닌가, What God is not, 이것만 우리가 할 수 있다. 그래서 via negativa.
그래서 마이스터 에카르트라고 하는 이 via negativa가 이제 이 말로 하면 negative theology 있거든요. Apophatic theology, apophatic이든가 apophatic theology든가 아니면 뭐 negative theology라고 해요. 제가 한 학기 negative theology를 가르친 적이 있는데 우리 교수들이 농담으로 왜 positive theology 안 하고 negative theology 하느냐 그렇게 농담을 하는데 사실은 negative theology가 negative한 게 아니라 사실은 굉장히 hyper positive예요. 제가 그러죠. Negative란 말이 참 잘못되어 있는데 엄밀한 의미는 hyper positive다. 진짜 굉장한 의미의 적극적인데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것은 what God is not. 그래서 마이스터 에카르트는 뭐라고 기도했냐면 신이여, 내 속에 신을 제거해 주십시오. I pray. 나는 신에게 내 속의 신을 제거해 달라고 기도한다. 이게 한국말로 하면 그렇습니다. 영어로 하면 I pray God. 나는 하나님 신에게, 이게 너무 지저분하게 돼 있죠? 여러분 이런 아이러니가 어디 있어요? 내가 신에게 기도하는데 신에게 신을 제거해달라고 기도한다. 무슨 의미일 것 같아요? 마이스터 에카르트 아마 그 중세 신비가로 아시는 분들 많이 있을 텐데 그런 신비의 사상가, 늘 기도하고 명상하고 수행하는 그 사상가가 기도하는 게 내가 하나님한테 기도는 내 속에 신을 제거해달라. 그래서 이 negative theology를 가르칠 때는 이 마이스터 에카르트를 꼭 이제 인용하게 되는데 이게 인간으로서 할 수 있는 유일한 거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나는 신에 대해서 알고 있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하는 그 순간, 고착시키는 순간 그 신을 없애달라. 불교에도 그런 말 있잖아요. 붓다를 만나면 붓다를 죽여라. 똑같은 말이에요. 근데 제가 신학대 가르칠 때 그 얘기하면 학생들이 이렇게 있다가 그 붓다에다가 갓을 거기다 집어넣으면은 막 이렇게 좀 놀래요. 그 붓다 할 때는 그냥 아무렇지 않게 있다가 그런 긴장감이 보이지 않게 감돕니다.
그냥 다 뭐 불교에서 그렇게 하는 건 그냥 괜찮은데 거기다가 갓을 집어넣으니까 똑같은 얘기예요, 사실은. 도덕경에도 마찬가지잖아요. 도가도 비상도. 도를 도라고 하는 그 순간에 도가 아니에요. 그래서 이 소위 뭐 deconstruct 해체주의가 서양에서만 나온 게 아니에요. 도덕경 1장이 바로 정확하게 해체주의 사상을 그대로 담고 있어요. 고정될 수 없는 것을 고정하는 그 순간 왜곡이 시작돼요. 고정할 수 없는 것. 그래서 어저께 그랬죠. 사랑이라는 건 뭐냐? 기억하세요? 제가 non-knowing하고 unknowing하고 얘기 저기 했는데 알 수 없는 게 아니라 뭐라고 했죠? 도무지 알 수 없는 것. 그래서 unknowable하고 non-knowable. 신은 non-knowable이에요. 뭐 조금 가면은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애초에 non-knowable, 신만이 아니라 우리 존재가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어저께 그런 얘기했어요. 데리다는 사랑이란 loving is non-knowing. 내가 상대방을 나는 안다고 생각하는 거는 사랑이 아니에요. 끊임없이 내가 너로부터 너에 대해서 모르는 너를 남겨두는 것. 그게 사랑이다. 굉장히 멋있죠? 그래서 제가 데리다를 짝사랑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만 더 얘기하면은 왜 신학이 필요할까? 많은 분들이 기도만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그죠? 신학만 있으면 되지 왜 신학이 필요한가? 자, 베트남 워가 있을 때, 베트남 전쟁이 미국에 있을 때 두 가지 모두가 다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두 가지 극단적인 양상이 일어났어요. 한쪽에서는 베트남에 전쟁하러 가는 군인들과 여러 가지 무기들을 축복해주는, 기도해주는 소위 chaplain이 있었는데 또 한쪽에서는 그 베트남 파병되는 그 길가에 Mennonite들이, 그 사람들 다 기독교인이라거든요. 그 사람들이 데모하면서 protest랑 다 그 길거리에 누웠어요. 못 지나가게 차가. 왜 그런 일이 일어날까? 똑같이 성경 뭐 있고 하나님 믿고 예수 믿는다는데 왜 각기 다른 사람들이 나타날까? 신앙만 가지고는, 신앙은 여기 신앙 혹은 실천, 행동. 행동은 끊임없이 뭐의 조명을 받아야 되냐면 이게 끊임없이 돌아갑니다. 신학, 이론, 성찰, 이걸 통해서 끊임없이 검증돼야 돼요. 그래서 신학이 없는 신앙은 굉장한 독선과 아집에 빠져 있어요. 그거는 자본주의를 가지고서 그게 하나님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그냥 기도만 죽어라 하면은 하나님이 나에게 물질적 축복을 줄 것이다. 그거는 철저히 자본주의화된 신이고 자본주의화된 예수예요. 예수처럼 가난하게 산 사람이 어디 있어요? 예수는 그 이론에 따르면 세상에 하나님 축복 못 받은 사람이죠. 남들은 다 집 있는데 집도 없고. 글쎄 옷이 몇 벌이나 됐을까요? 제자들한테 두 벌 이상 가지 말라고 한 거 보니까 뭐 옷도 필경 한두 개 가지고 계속 빨아입지도 않고 냄새나는 사람이 있을지도 몰라요, 예수가. 근데 지금 우리 교회에서 가르치는 건 뭐예요? 그냥 물질적 축복 받으면 그게 바로 신의 축복이다. 이게 신학이 없어서 그래요. 신학. 신학은 끊임없이 우리의 신앙을 검증하고 성찰하고 그것이 왜곡에 빠지지 않도록, 독단에 빠지지 않도록 지켜줍니다. 그래서 이론과 신학이라고 하는 것이 신앙을 파괴하는 게 아니라 신앙을 성숙하게 해요. 그래서 본회퍼가 그런 얘기 하잖아요. 값싼 은총과 비싼 은총. Cheap grace, costly grace. Costly grace를 찾아야 되는데 우리는 너무나 그냥 cheap 신앙, 비싼 신앙은 글쎄 비싼 신앙 하니까 조금 이상하네요. 그죠? 귀한 신앙, costly grace는 뭐 신앙은 끊임없이 성찰하고 고뇌하고 고민하고 질문과 마주하는 게 바로 사실은 성숙한 신앙인이에요. 종교인이 그렇고. 그러니까 이 신학적 literacy라고 하는 이런 점들을 생각해야 된다는 것. 세 번째 제가 생각하는 역사적 literacy입니다. 3번 역사적 literacy. Historical literacy예요. Historical literacy는 뭐냐면, 자, 여러분들이 우리 기독교를 생각해 볼 때에 기독교뿐만 아니라 모든 종교는 죄의 역사가 있어요. 저는 기독교만 죄의 역사였다고 얘기하는 거 아닌데, 여러분들 기독교인이니까 역사적 literacy는 뭐냐면 역사 속에서 기독교가 범해온, 지금도 범하고 있는 무수한 죄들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기독교가 어떻게 서구가 아닌 다른 나라로 갈 수 있었어요? 식민주의를 등에 업고서 같이 따라갔어요. 그래서 그 식민지국의 사람들을, 그러니까 식민 종주국에서 식민지국의 사람들을 같이 따라간 거예요.
거기에서 그 사람들을 다 야만인 취급하고 그 사람들의 문화를 굉장히 그 원시적으로 생각했고 다 바꿔쳐야 되고 부정해야 될 것으로 만들었어요. 그 사람들의 언어, 그 사람들의 사유방식, 존재 방식을 다 부정했어요. 왜곡시키고. 물론 선교사들이 똑같이 그런 게 아닙니다. 제가 믿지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선교에 대한 글을 여러 개 영어로 썼어요. 한국말로는 안 썼는데. 그래서 Postcolonial Mission, 탈식민주의적 미션, 아마 여러분들 들어보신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선교라고 하는 것이 그렇게 문제가 많은데 사실은 선교라고 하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너무나 왜곡돼 왔어요. 완전히 팽창주의적, 정복주의적 선교 개념, 예수 정신하고 굉장히 반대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서구 중심적. 그래서 이제 제가 Postcolonial Mission에서 이제 그런 것들을 지식의 정치학이라고 그러는데요. Politics of Knowledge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는가. Historical literacy는 이 기독교가 역사 속에서 했던 두 가지 이중적 역할이 있습니다. 하나는 기독교는 역사 속에서 억압자의 역할을 했어요. 그거 부인하면 안 돼요. 모른 척하면 안 돼요. 그래서 노예제도를 합리화시켰고 여성 비하를 합리화시켰고, 자, 마녀화형이 극단적인 예입니다. 마녀화형이 한 500여 년 동안 이어졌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50년도 아니고 5년도 아니에요. 500여 년 동안. 그래서 얼마나 많은 마녀들이 죽었는지 정확한 데이터가 없어요. 보수적인 데이터는 20만 명. 왜냐하면 그거는 중요한 일이라고 생각 안 하니까 역사 기록하는 사람들이 기록 안 한 거예요. 정확한 숫자를. 아주 급진적인 radical한 숫자는 600만 명. 그러니까 글쎄 20만 명에서 600만 명 어떤 숫자가 맞는지 우리는 정확한 거는 그건 뭐 없어요. 어떤 게 많은지 몰라요. 적어도 몇백만 명이 죽었겠죠. 근데 그 마녀로 몰린 여성들, 남성들도 몰린 경우가 있었는데 다수는 90% 이상은 여성들이었어요. 그 여성들이 무슨 여성이었냐면 기존의 구조에 맞지 않는 여성들. 여자가 뭐든지 고분고분해야 되는데 뭐 딱 쳐다보고 뭐라고 한다든지, 그렇잖아요. 저같이 자꾸 뭐 가르치려고 한다든지, 그게 마녀예요. 그러니까 지도자적인 역할을 하는 사람들은 마녀로 몰렸어요. 그래서 아주 재미있는 예가, 자, 마틴 루터가 만인 제사장제 예지 않습니까? 마틴 루터 자신도 그 만인자에 Priesthood of all believers 할 때 그 all자에 여자가 들어갈 거는 상상 안 했어요. 거기에 all은 남자들만이에요.
그런데 여성들이 그거를 진짜 곧이곧대로 믿고 문자적으로 자기도 어떤 그 소명감을 느껴가지고 이렇게 가르치고 사람들이 거기에 은혜 받고, 그런데 그 설교하는 사람들이 만으로 몰려서 죽임당한 경우들이 케이스들이 있어요. 우리 그런 거 학교에서 잘 못 배우죠. 그거 안 가르쳐요, 잘. 그러니까 역사적 이 literacy가 그건 문맹이에요. 우리가 문맹자들이에요. 그런 얘기들을 몰라요. 그래서 이 기독교의 이름으로 무수한 전쟁과 폭력과 살상이, 자, 뭐 우리 crusade들도 알잖아요. 그러니까 종교가 다른 것 때문에 다 죽여버리고, 또 자기 교리에 맞지 않는다고 죽여버리고, 무수한 살상의 역사예요. 그러니까 해방자로서의 두 역할, 해방자로서의 역할도 했지만 무수한 사람들이 평등과 정의에 대한 열정을 기독교를 통해서 불태웠어요. 그래서 여성운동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하나의 그 어떤 거룩한 운동이라고 생각했어요. 창세기 1장 27절에 신이 남자와 여자를 신의 이미지로 만들었다. 이게 여성운동하는 사람들이 모토로 잡았던 겁니다. 신은 여성과 남성을 다 평등하게 지었다. 신의 이미지다. 그게 모토였어요. 근데 그 동일한 성서를 가지고서 여성을 억압하는 하나의 또 그걸 규조를 삼았어요. 그래서 역사적 literacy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가 모르는 것들이 무수히 많아요. 어떻게 식민주의와 기독교가 연관되어 있는가. 기독교가 어떻게 무수한 다양한 박해와 수난을 정당화시켰는가. 자, 지금도 이제 우간다에서는 성소수자들을 죽일 수 있어요. 그죠? 그것에 여러 가지 작동하는 게 기독교, 미국의 우파라고 하는 그 얘기들이 있는데 그걸 서포트해요. 그러니까 기독교 이름으로 노예제도도 합리화시키고, 사실은 이 유대교 그 홀로코스트에서도 성실한 기독교인들은 그것을 어떻게 정당화시켰냐면 저 유대인들은 예수를 죽인 사람이다. 그래서 deicide다. Cide가 이제 죽인다라는 거, dei는 이제 신이라는 거고, 그러니까 예수가 신이기 때문에 저 기독교, 저 유대인들은 신을 죽인 존재들이다. 예수를 죽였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 박해를 이제 정당화했습니다. 그러니까 historical literacy라고 하는 것은 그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금도 진행되고 있는 죄의 역사들. 지금 한국에서 오죽하면은 개독교라고 하는 말이 나오겠어요. 개독교는 도대체가 제가 영어로 우리 교수에게 설명하려도 참 어려워요. 그렇잖아요. 개가 이제 dog이라고 하는 건데 개 같은, 미국에서 개를 얼마나들 애지중지하는데요. 크리스마스 카드에도 다 개하고 사진 찍어서, 그리고 저는 맨 처음에는 막 뭐 개는 어떻게 지내니, 그래서 저는 속으로 저 사람은 혼자 사는데도 애기가 있나 보다 그런 생각을 했어요. 다 안부를 물어요.
그러니까 그게 저는 그때는 그게 익숙하지 않아서 아, 뭐 어떻게 다 혼자 사는데도 그래도 뭐 싱글맘으로 애를 기르나 뭐 이런 생각도 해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게 개 이름이고 고양 이름이고 똑같이 안부 물어요. 애기들처럼. 텍스는 어떻게 지내? 우리 제가 친한 교수, 여자 혼자 교수 사는데 그 개가 이름이 텍스예요. 처음에는 그게 애기 이름인 줄 알았어요. 뭐 우리 텍스가 아파가지고 오늘 어디 뭐 데리고 왔다. 그래서 아, 혼자 사는데 애기가 있구나. 저는 지금 이제 익숙해서 뭐 텍스 어떻게 지내 그러면 신나서 막 얘기하죠. 근데 개독교 한국의 상황에서 개에 대한 굉장한 차별적인 용어죠. 그죠? 개독교. 근데 그거를 가지고 왜 사람들이 개독교라고 하는 거에 대한 그 우리 역사 속에서 다른 사람 박해하는데 앞장서는 게 지금 개독교, 기독교예요. 왜 그런 것일까? 왜 이렇게 해방자 아니라 억압자의 역할을 하고 있을까? 그거 생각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죄라고 하는 게 여러 가지거든요. Sin by commission, sin by omission. 제가 시간이 없어서 그냥 이렇게 저기 하는데 이 죄라고 하는 것은 개별적으로 내가 뭐를 해서도 죄이고 하지 않아서도 죄예요. 예수의 행적을 보면은 자, 저기 강도 만난 사람이 있는데 옆에 지나갔어요. 그 사람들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죠? 그게 sin by omission이에요. 생략함으로써의 죄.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죄가 얼마나 복합적이에요. 내가 뭔가를 해서도 죄고 안 하는 것도 죄다. 그 다음에 오늘 마태복음 25장 보면 나 몰랐어요 하는 것도 죄였어요. 이 염소로 취급받은 사람들이 나 몰랐어요 그러거든요. 그래서 sin by ignorance, 무지에 의한 죄. 그래서 sin by commission, sin by omission, sin by ignorance 세 가지 한번 기억해 보세요. 그 다음에 또 죄의 다른 차원이 있어요. 제가 이제 기독교의 죄의 역사를 알아야 된다는 거. 죄의 다른 차원은 뭐냐면 개인적인 죄가 있어요. 개인적인 죄. 그 다음에는 또 다른 차원의 죄는 구조적인 죄입니다. 구조적인 죄. 그래서 우리는 빵 하나 훔친 장발장은 감옥에 가는데 빵 한 개가 아니라 그야말로 수십만 톤의 빵 다른 사람의 것을 훔친 기업인들은 감옥에 안 가요. 상 받아요. 그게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현실이거든요. 자본주의가 작동하는 것은 예수님은 자본주의가 아니에요. 거기에 정확한 성서적 근거를 드릴까요? 제가 무슨 뭐 좌파라서 이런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저는 철저히 예수파예요.
성서적 근거가 뭔지 제가 예를 들어 보면은 성서에 보면 예수가 그 예화를 하죠. 포도원에 일하는 사람들, 아침에 온 사람들, 점심에 온 사람들, 오후에 온 사람들, 나중에 그 품삯을 어떻게 받아요? 소위 자본주의 구조 안에서는 그거는 불가능한 일이고 불공평한 것의 극대예요. 아침에 일한 사람과 저녁에 일한 사람은 어떻게 또 왜 똑같이 줍니까? 자본주의의 최고의 덕목은 뭐냐면 자기 이득이에요. Self-interest예요. 자본주의의 최고의 덕목이에요. 소위 사회주의, 제가 아까 독일 가서 그렇게 뭐 애들 때문에 돈 받고 집 때문에 돈 받았다고 했잖아요. 그때 독일은 사회주의적 구조를 가지고 있는데 사회주의적 구조는 뭐냐면은 self-interest가 이 공공의 선하고 연결이 돼야 돼요. 나에게 좋은 것만이 아니라 공공의 선과 연결돼야 돼요. 자, 예수님의 포도원 품삯 그 얘기는 이쪽에 이 자본주의하고 맞지가 않아요. 전혀. 거기에서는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 주는 거예요. 아침에 온 사람이나 저녁에 온 사람이나 그 당시 하루의 품삯이라고 하는 것은 무슨 뭐 사치스럽게 사는 그런 품삯이 아니에요. 누구나 다 필요한 하루의 양식을 위해서 필요한 품삯이거든요. 그게 지금 우리가 제도적으로 그거는 사회주의에 훨씬 더 가까워요. 그러니까 예수는 제가 이제 독일에서 본 대학이라는 데 다녔거든요. 본이 옛날 수도였죠. 본에. 거기 제가 그 계단을 보면 돌 계단들에 이렇게 다 자국이 났어요. 수백 년 사람들이 올라간 그 돌에 이렇게 있는데 어떤 분이 저를 학교를 구경시켜주면서 여기가 칼막스가 올라갔을 수도 있다. 칼막스도 신학 공부했어요. 잠깐이지만. 니체도 신학 공부했어요. 니체도 아버지가 목사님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안다고 생각하는 거와 모르는 게 참 많아요. 제가 실험하기 위해서 니체 그러면은 사람들이 다 무신론자라고 딱 레이블을 붙이잖아요. 제가 니체가 쓴 시를 가지고서 저자 이름 밝히지 않고 학생들에게 쭉 돌려줬어요. 그러고 나서 이 사람이 무신론자인지 유신론자인지 한번 추측해봐라. 자, 이 사람이 무신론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하나도 안 들어요, 손을. 유신론자라고 생각하는 사람들 다 손 들어요. 왜냐하면 그 시의 제목이 뭐냐면 To the Unknown God, 이름 없는 신에게. 그 시를 읽어보면은 신에 대한 절절한 갈망이 있어요. 그렇게 애절한 갈망이 있어요. 제가 그거 읽어보면서 니체가 쓴 걸 보고 깜짝 놀랐었어요. 나중에 그 이름을 밝혀주니까 학생들이 굉장히 놀랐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유신론, 무신론이라고 하는 것의 허구성. 어떤 신을 우리는, 니체는 어떤 신을 죽었다고 하는 것일까? 그러니까 우리가 니체가 신이 죽었다.
이게 읽기의 또 다른 묘미입니다. 우리는 흔히 니체 하면은 그 사람 무신론자, 왜냐하면 신이 죽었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여기만 신경을 써요. 레드에만. 근데 정작 물어야 될 질문은 뭡니까? 이래서 좋은 질문을 해야 돼요. 이것을 할 때에 니체가 죽었다고 하는 그 신은 어떤 신인가? 이거를 물어야 돼요. 그러니까 니체는 신에 대한 갈망을 간직하고 있으면서 죽었다고 하는 신은 또 다른 신인 거예요. 형이상학적인 신, 인간의 역사와는 무관한 신. 그런 신은 죽었다. 그러고 나 우리가 죽였다 얘기를 하죠. 우리가 죽였다. 광인이 선언을 해요. 신이 죽었다. 우리가 죽였다. 그러니까 스스로 뭐 신이 죽은 게 아니라 우리가 죽였다 그래요. 그게 시사하는 거가 뭡니까? 인간이 표상한 그 신, 형이상학적인 신, 초월적이기만 한 신, 인간의 역사와는 무관한 신, 그런 신은 죽었다. 그러면서 새로운 신들을 만들어, 끊임없이 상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자, 네 번째. 사실은 제가 우리 김 목사님하고 이 얘기를 할 때 이 주제만 가지고 이틀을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1, 2 했는데 제가 인문학 그거를 이제 둘 중에 하나 하세요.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하나도 안 놓치시려고 1, 2로 나눴던 거를 하루에 하고 인문학 또 하루 해달라. 그래서 사실은 이 주제를 제가 조금 이렇게 빨리 가는 이유가 이틀에 하려고 했던 내용인데 하루에 지금 하는 겁니다. 김 목사님의 그 열정 때문에. 저는 둘 중에 하나만 고르세요 그랬는데 두 개를 다 해달라고 그러셔서 그렇게 했는데 사실 하고 싶은 얘기가 많지만 제가 그것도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 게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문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호기심을 촉발이 되고 알고 싶어하는 열정이 생기는 거, 거기까지만 해도 저는 보람이 있다고 생각해요.